안녕하세요. 이십오 년도 상반기 마지막 보고 프로모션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다섯 개의 주인공 오일 있잖아요. 근데 다섯째 날은 지금 시크릿으로 빠져 있어요. 이번에 이제 공개된 보고는 평소와 다르게 네 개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네 개가 너무 기가 막혀요. 진짜 너무 기가 막혀요. 그래서 내가 네 개의 제품 가격을 내면 총 열 개의 제품을 받아가는 행사입니다. 내가 내는 돈은 이십오만 원이에요. 그런데 우리 집에 배송되는 제품은 사십구만 구천 원어치 제품이 옵니다. 그리고 지금 도테라가 아직 가격 인상을 안 했잖아요. 다른 나라에서 다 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일본 얘기도 하고 저 미국 제품도 굉장히 많이 보고 있는데 다 올랐는데 지금 한국이 안 올랐는데 한국은 아예 안 오르냐면 그게 아니라 지금 뭔가 좀 늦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있을 그 어떤 우리의 미래 그 보고 중에서 가격적으로 저렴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어, 내가 보고박스 한 세트를 사시는 분들은 내가 네 개 값만 내고 열 개 제품을 받아보시는 거고, 나 두 세트 할 거다 라고 하시면 나는 여덟 개 제품만 값을 내고 스무 개를 받는데 플러스 비세럼까지 증정을 해드리는 그런 행사입니다. 비세럼은 제 기억에 재작년 십이월 달인가 뭐 그때 나왔던 것 같은데 이미 그 사이에 팬덤이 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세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이게 비매품 화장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행사 때만 구매할 수, 구매? 구매가 아니라 선물로 받으시는 거죠. 네, 그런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 선물도 당연히 <laughs> 있을 거잖아요. 두 개 이상, 그러니까 비세럼 받으시는 분들께는 제 선물도 따로 챙겨드릴게요. 제가 뭘 드리지 너무 고민을 많이 했는데 두 가지 옵션을 <laughs> 드릴 테니까 저한테 연락 주셔서 아, 나는 일 번 주세요, 이 번 주세요 얘기를 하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네이버나 쿠팡 같은 데에서는 이렇게 보고 프로모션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회원들께만 주어지는 혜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회원 코드가 있어야지만 이 가격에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 수 없는 곳에서 가짜 사서 고생하면서 제대로 된 가이드도 못 받으면서 그렇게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가격적인 면에서도 이상하고 제품도 이상하고 안내도 못 받고 그럴 이유가 전혀 없죠. 저희 팀에 있는 굉장히 좋은 교육, 교육 자료들도 많이 있고 클래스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잖아요. 온라인, 오프라인 다 이렇게 있으니까요. 제대로 된 사업자의 안전한 가이드를 받으면서 즐겁고 행복한 오일 라이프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하나하나씩 좀 살펴볼까요? 레몬 라벤더 페퍼민트. 너무 좋죠? 정말 기초 중에 기초인 레몬 라벤더 페퍼민트 오일이 들어가 있고요. 서비스로 자몽 오일 드리잖아요. 디톡스. 열 개 제품 받는 것 중에서 이 시트러스 오일들을 추려보니까 레몬, 오렌지, 자몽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가오는 여름철 우리가 관리해야 되죠. 물에 한 방울 떨어뜨려 드셔도 좋고요.
시원한 맥주에 한 방울 넣어서 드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아로마 푸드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거나 아니면 요거트에 거기에 한 방울 넣어서 먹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저희 집 식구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이제스트젠 오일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천연 소화제로 제가 늘 설명을 드리는데 이게 숙취 해소에도 진짜 좋습니다. 저희 남편이 지금 술을 굉장히 많이 먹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근데 여명도 좀 비싼 여명은 한 캔에 만 원 넘는 거 아시죠? 여명 천사 옛날에도 만 원 넘었었거든요. 지금은 더 비싸졌겠죠? 근데 다이제스트젠은 한 방울 해봤자 백 몇십 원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효과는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 남편은 좀 분명히 오늘 뭐 회식이 좀 셀 것 같다라고 하면 가기 전에 먹고 다녀와서 이제 잠들기 전에 먹고 아침에 또 먹습니다. 진짜 다이제스트젠 우리나라에서 파는 어떤 숙취해소 음료보다 훨씬 훌륭해요. 그리고 이제 위장 건강이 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소화를 돕고 위장 건강을 좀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오일들이 들어있어서 귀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디 디톡스 오일로도 다이제스트젠 오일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 온가드, 제가 천연 쌍화탕이라고 늘 말씀드리고, 우리 팔종 터치에서 네, 이거 사 번 오일이잖아요. 선생님들 지금 여기 팔종 터치 오일이 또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 각각의 내용은 이제 제 오일머니 채널에 팔종 터치 완전 정복 시리즈 있는 거 아시죠? 거기 온가드가 사 번 오일로 되어 있으니까 온가드 내용도 꼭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설명드리는 거 내에서 다이제스트젠도 예전에 나왔을 때 제가 다섯 병을 샀어요. 이게 한 명당 보고 박스는 이게 수량 제한이 있는데 보고 박스는 세 개까지 구매 제한이 있고요. 단품은 다섯 개까지 수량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온가드랑 다이제스트젠이 나왔을 때 제가 하나 두 개 산 적은 저는 기억이 없거든요. 코파이바가 또 나와요. 에이, 진짜 이거 어떡하죠? 코파이바는 이제 미국 도테라에서, 그 도테라는 미국 회사잖아요. 거기에서 보면 음, 첫 번째 만능 오일을 frankincense라고 얘기하고 두 번째 만능 오일로 코파이바를 꼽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만능 오일이라는 게 뭐냐면, 아, 이럴 때 도테라 오일 뭐 쓰면 되지? 이렇게 잘 모를 때 있잖아요. 잘 모르겠을 때 그냥 두루 쓰는 게 일 번 frankincense, 이 번 코파이바인데, 코파이바는 피부 케어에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facial 세럼 만들 때 코파이바는 항상 들어가고요. 위 건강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그냥 막 어려운 논문 안 찾아보셔도 그냥 대충 이렇게 검색 엔진에 쳐보시면 거기에 있는 그런 베타카리오필렌 성분이 뭐 한국인들에게 많이 발견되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증식을 억제한다든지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친정어머니도 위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으셨어가지고 코파이바랑 테라지, 예, 이렇게 같이 드시면서 위 건강 케어를 하셨거든요. 아니, 물론 아프면 당연히 병원을 가야 되죠. 근데 병원에서 약간 경계여서 이걸 조금 뭐 지금 약을 쓰기는 뭐 하고, 아, 좀 지켜볼까요? 다시 추적 관찰 해볼까요? 뭐 이런 상황이었었어요. 그런데 병원에서 이제 그 얘기를 안 하실 정도로 병원 진료와 이제 의사 처방에 따라서 약을 드셔야 되는 분은 그걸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의사 말 안 듣고 뭐 내가 이렇게 자연적인 걸로 치유한다고 했을 때 그걸 누가 책임질 거냐는 거죠. 하지만 저희 친정 어머니처럼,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허리 통증이 있을 때 이제 저희 담당 의사 선생님이 아, 통증만 관리할 수 있으면 수술을 나중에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제 전문가가 얘기하셨을 때에는 저희는 또 그런 내추럴 솔루션의 방법으로 찾아볼 수 있겠죠. 코파이바는 지금 뭐 피부 케어, 뭐 위건강 얘기도 했지만 뇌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어, 치료를 목적으로 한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거는 과대 광고니까 그렇게 저는 또 생각하지는 않지만, 하지만 굉장히 많은 그런 연구 논문들에 코파이바에 있는 그 어떤 천연 성분들이 뇌 건강에 좋은 그런 부분은 진짜 많이 나와 있거든요. 왜 투메릭도 좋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게다가 이것도 설하요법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코파이바가 이번, 어, 보고에 또 등장을 합니다. 당연히 보고 박스에도 코파이바가 들어가 있죠. 살루벨과 로즈터치 이제 십만 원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모템이죠. 이거 진짜 말해 뭐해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어떤 여성 건강적인 부분, 피부 케어 쪽에서는 이거보다 더 좋은 오일은 사실은 없습니다. 로즈가 제일 좋아요. 아, 진짜 로즈 페탈은 로즈 터치랑 솔직히 다르긴 하거든요. 그런데 매번 로즈 페탈 사십만 원짜리를 알피로 사기는 조금 그건 어렵잖아요. 우리가 살 것도 많은데 그렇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로즈 터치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걸 피부 케어 하시는데 쓸 수 있고 여성 건강 쪽에 쓰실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향수로 제일 많이 씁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박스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 회사에서 증정하는 비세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선착순 오백 명에 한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날 좀 늦게 잘 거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요청해 주시면 오백 명 안에 당연히 들지 않을까요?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진 꽤 비싼 비타민C 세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물에서 굉장히 다양한 이런 성분들을 추출을 했는데요. 뭐 감초, 율무씨, 당근씨 이런 데에서 영양분들을 다 추출해서 이제 넣었고, 거기에 히알루론산, 콜라겐 추가해가지고 피부에 좋은 성분들은 다 집어넣었어요. 근데 요거는 약간 사람들마다 이 느낌이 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피부가 굉장히 얇은 <laughs> 편이어서 이렇게 비타민씨가 강화된 제품을 쓰면 조금 그대로 쓰면 좀 따가워서 저는 로션이나 크림에 섞어서 바르면 괜찮더라고요. 마치 우리 에센셜 오일 희석해서 쓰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쓰면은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 이제 비타민 알갱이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문질문질 하다 보면, 어, 내 피부 체온에 이제 이 알갱이가 자연스럽게 녹으면서 쏙 스며드는 그런 원리입니다. 자, 비세럼 받는 조건. 그래서 오월 십이일 월요일 날 보고 박스를 두 세트 이상 주문하시고 선착순 오백 명 안에 들어가실 때 이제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어 나는 다음날 출근해야 해 하는 분들은 이거 <laughs> 주문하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러면 그냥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비세럼 받으실 수 있도록 어, 최대한 광클릭을 하면서 <laughs> 네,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회사에서 드리는 선물이고요. 저도 제 선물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옵션이 두 가지예요. 둘 중에 선생님들이 원하는 거 말씀해 주세요. 향수를 좀 선물을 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트러스 블룸 터치나 뷰티풀 터치 있잖아요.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좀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도테라 이 보상 플랜 아시는 분들은 진짜 이게 제가 되게 보은하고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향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시트러스 블룸 또는 뷰티풀 터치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선물 옵션은 실용적인 선물 패키지예요. 디아이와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바디 디톡스 오일 만들 수 있는 거 있고, 두피 토닉 만들면 좋은 거 있고, 그 다음에 벌레 퇴치 스프레이, 게다가 이번 달에 레몬 유칼립투스 받으신 분들 많잖아요. 어, 그래서 또 그 스프레이 만들면 좋을 거 많이 있고, 그 다음 피부 세럼, 아, 왜 살루벨하고 로즈터치 이런 거는 세럼 만들어 쓰셔야 되니까 그럼 또 공병도 필요하고 뭐 그렇잖아요. 두 번째 실용적인 그 패키지에는 일단은 코코넛 오일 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스프레이 만들면 좋을 것들이 많아서 이 스프레이 드리고, 피부 세럼 만드셔야 되니까 이렇게 십 밀리리터 roll-on, 얘는 유리고요. 그리고 얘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냥 스프레이로 만들어서 뿌리는 거는 희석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roll-on으로 하는 거는 희석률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되니까 얘는 세니까 유리를 쓰셔야 되지만 그냥 칙칙 뿌리는 거 정도는 쓰셔도 괜찮거든요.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선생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두 번째 구성이에요. 오월 십이일 월요일 이십사 시간 동안만 판매되는 보고박스 두 세트 이상 주문하실 분들은 저에게 꼭 말씀을 해주시고요. 나 뭐 받고 싶다 그것도 얘기해 주시면 보고박스 판매 종료 후에 제가 순차적으로 차례차례 댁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다 오르니까요. 그래서 진짜 귀한, 어, 프로모션이니까 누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